시간 낭비 그만하라고? 왜 그래? 난 이걸 하기 위해 메탈 슬러그 삼을 한 거야. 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추억의 고전게임 메탈 슬러그 삼 시작해볼 거고요. 현재 걸려있는 미션 목숨 여섯 개 안에 미션 일 깨기 미션 클리어 시 에이비씨디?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겠어. Z? 아, 나 역해 할래. 역해 없어? 아, 이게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여자, 여자.
한평생이 지난 후.
다른 게, 다른 공격은 뭐지? 컨트롤밖에 모르겠다. 어! 되고 있다. 개다, 개. 개도 설마, 해, 뭐, 몬스터야? 뭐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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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원신 뭐야? 원신, 뭐, 나 건드려. 뭐야, 원신. 원신 뭐야? 갑자기 남자들 뭐야? 아! 아, 아, 원신님 나 때려. 이거 분명 했었는데, 어릴 때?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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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 위에 있는 애들 어떻게 죽여? 와, 나 잡혀간다! 와, 뭐야, 피를 먹어! 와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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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, 어떡해, 때려, 어떡해, 때려, 어떡해. 여러분, 어렵네요, 생각보다. 어, 인? 템 좀 줘, 가만히 있지 말고! <laughs> 저 너무 못하는데요? 어, 해치웠다!
어림없는 소리.
아니었다. 어, 해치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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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치웠어? 어, 이게, 이게 일이에요? 아, 어, 죽었어. 어, 나 좀비 됐어. 나 어딨어? 좀비를 유지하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, 그냥? 죽는데, 자꾸 얘가? 히든맵이요? 왼쪽 동굴? 여기? 죽였어. 어. 이거 뭐야? 아, 징그러워!
어씨! 꿈에 나온다 이거. 어, no! 어, 징그러 씨발!
내
잠깐만! 뭐라고! 어? 해치웠나? 아, 개못해! 아니 왜 갑자기 아저씨 됐어 너. 어, 새로 왔어. 아! 뭐 하는 거야?
오늘의 교훈, 돈만 있으면 뭐든 다 할 수 있음. 그
나 지금 한 십만 원 쓴 듯? 얘가 보스? 아, 달렸잖아! 왜 죽는데 왜? 아, 그 와중에 폭탄에 맞냐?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한 거야 어릴 때 님들. 어, 터졌다.
안 해도 어때요?
어,
어때요? 참 쉽죠?
어 게임 깼어.
아, 가만 보니 메탈 슬러그상이 아니라 사막 플래그상이었네.
아, 너무 어렵다. 이거 어떻게 했어 어릴 때? 야, 너무 어려운데?
다음 날.
됐어? 어질어질하다. 아니 왜 이렇게 이거 칼 총알이 없냐 근데 이거?
저 벌레한테 죽어봐.
오. 응.
자, 이제 저 공구에게 타이밍 맞게 점프해서 죽어봐.
오. 타이밍 맞게 점프해서 죽기는 어떻게 해? 시간 낭비 그만하라고? 왜 그래? 난 이걸 하기 위해 메탈 슬러그 삼을 한 거야. 보스가 달팽이에요 혹시? 오, 좀 근데 역하다? 약간 그 인사동에 파는 실타래 같기도 하고.
여러분, 왜 고려가 끝났는데?
궁금해가지고 호기심 때문에. 야, 달팽이야? 어, 이상해. 다시 다시 엉덩이 다시 한번. 아, 이렇게! 좀 야하긴 하네. 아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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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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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하겠습니다. 오! 아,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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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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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하겠습니다. 이게 왜 오우야야?
그대로 죽여보지.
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세요. 예, 대가리 보석 때리기. 아, 내 총이랑 이 총이랑 색깔이 똑같아. 아니, 약간 피했는데? 어, 했다. 아, 죽였다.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사 분.
사루트 클리어. 여러분, 메챠쿠챠 오늘 내일, 내일 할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맵 길어요.
비행기를 못 타?
내일 합시다.